의자를 이거를 쓸까요?
어. 아니 그것도 있고 방에도 의자가 있으니까.
야, 니네 지혜야.
울 거야. 근데 어떻게?
뭐 만지자.
만지자?
사랑하는 우리 10반 친구들과 그리고 너희들의 푸르른 앞날을 위하여 건배! 건배!
그치 그치.
박주학게 더 귀여워.
왜 갑자기 울리고 그래?
너 나 찍었어?
내 브이로그에 들어갈 거야.
너가 제일 이상해. 어머님 감사합니다.
먹어 먹다.
내가 이거 사건 좀 까볼게.
Give me the money.
아니 너 빨리 환호해.
누가 꼴찌인데? 아, give me the money. Give me the money. Give me the money.
점점 give me the money.
소연이는 내 딸이야.
뭐 하는 거예요? 뭐 하는 거예요?
들어가요. 퍼즐을 맞추고 있습니다.
애들 다 불러 뭐. 납니다.
우와.
퍼즐 다 했어. 안 맵다니까. 저게 정말 진짜 안 매울 거야.
야, 여기 나이아가라 폭포가 있어. 여기 나이아가라. 아, 우리 또 저기 붙자.
그래.